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아, 자격증은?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산업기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이게 뭐라고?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조경에 대해서 평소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제가 이제 늦은 나이에 지인을 통해서 서울시 교육청 시설관리본부 민간위탁 시설관리 강서 사지구 팀장으로 취업을 하고 보니 전정 작업도 해야 하고 또 모르는 나무 이름도 많고 해서 전정 시기 및 뭐 꽃이 어떻게 피고 열매는 어떻게 맺는지 등등이 궁금해서 조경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계약직이라 내일 배움 카드를 만들고 국비 지원 교육을 찾다 보니 에이치알디 교육도 만족도 등에서 우수하며 전철 등 교통편이 좋은 점을 고려해서 주경야독 직업전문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장점은 지하철역과 가깝고 또 정영민 교수님의 열정과 쪽집게 강의 및 제도판 사용, 충분한 교육시간 등 동기들과 우애를 꼽을 수 있습니다. 네, 상당히 고마웠습니다. 일 차 필기시험은 정영민 교수님의 매우 꼼꼼한 강의 자료와 준비에 대해 필요한 부분만 쪽집게 강의를 하셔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만 이 차 시험 도면 작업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제가 처음 도면 작업을 그릴 때는 다섯 시간 이상 소요되었습니다만 교수님의 특별 지도로 시험장에서는 두 시간 삼십 분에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최고의 무더위 속에서 등록을 하고 첫날 수업을 참가해보니 제가 제일 고령인지라 수업을 따라갈 수 있을까 걱정하던 차에 교수님의 면담 과정을 거쳐 늦은 나이지만 도전을 했고 삼 개월의 과정을 끝나서 일 차, 이 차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어 할 수 있다라는 각오로 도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